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식물들 이. 칠. 거대 돼지풀 헤라클레움 만테가치아눔. 당근이나 파스닙과 같은 식물과 같은 과에 속하며 높이가 매우 크고 하얀 꽃이 왕관처럼 피는 식물이다. 문제는 이 식물의 수액 속에 있는 푸라노쿠마린이라는 광독성 화학물질 때문이다. 이 물질은 피부세포 핵 속에 침투해 직접 유전물질과 결합하고 결국 세포를 죽인다. 처음엔 단순한 붉은 발진과 가려움증으로 시작되지만 사십팔 시간 내에 타는 듯한 통증과 함께 물집이 생기며 수개월 동안 지속되기도 한다. 빛에 민감해 햇볕에 닿으면 증상이 더욱 악화된다. 초기에는 증상이 느껴지지 않아 실수로 눈을 문지르기 쉽고 이로 인해 일시적 실명을 겪는 경우도 있다. 이 식물은 이년생이며 침입성이라 집 주변에서도 흔히 자라날 수 있다. 외형은 아름답지만 매우 위험하다. 팔. 수도승 두건꽃 아코니툼 나펠루스. 북반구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초본식물이다. 꽃의 모양이 수도승의 두건과 닮아 이름 붙여졌으며 보라색 또는 푸른 꽃이 아름다워 정원식물로 인기가 있다. 그러나 식물 전체에 강한 독성이 있으며 단지 꽃에 스치기만 해도 사망할 수 있다. 이 식물의 뿌리는 과거 늑대 퇴치를 위해 고기 미끼에 섞어 사용되기도 했다. 독성으로 인해 구토, 설사 같은 소화기 증상이 나타나며 심장 부정맥이나 호흡 마비로 인해 이십육 시간 이내에 사망할 수 있다. 구. 포크위드 피토라카 아메리카나. 높이는 최대 이 점 오 미터까지 자라며 미국 동부가 원산지이다. 녹색에서 하얀색 꽃이 피고 그 뒤를 이어 보라색 또는 검정에 가까운 독성 열매가 열린다. 어린이는 특히 이 열매에 끌리기 쉬워 위험하다. 십. 염주콩 아브루스 프레카토리우스. 이 식물의 씨앗에는 아브린이라는 치명적인 독성 단백질이 들어있다. 이는 리신과 구조가 비슷하며 독성은 리신보다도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다. 주로 장식용 구슬이나 악기 부속품으로 사용되지만 어린아이가 물거나 씹을 경우 치명적이다. 인도 원산으로 열대 및 아열대 지역에 자라며 중독 증상으로는 구토, 경련, 간 손상, 그리고 며칠 후 사망에 이를 수 있다. 십일. 샌드박스 나무 후라 크레피탄스. 이 나무는 아마존을 포함한 아메리카 열대 지역이 원산지인 상록수다. 갈색 껍질과 뾰족한 가시로 덮여 있어 원숭이도 못 오르는 나무라 불린다. 나무에서 나오는 수액은 부식성이 강해 배수구 세정제와 비슷하며 물고기를 죽이거나 화살 도구로도 사용된다. 열매는 주먹만 한 크기이며 익으면 폭발하듯 튀어 주변 사람이나 가축에게 상처를 입히기도 한다. 십이. 악마의 숨결 브루그만시아 꽃. 천사의 나팔로도 불리는 이 식물은 크고 향기로운 꽃을 가지고 있지만 식물 전체가 독성이며 특히 씨앗과 잎은 매우 위험하다. 스코폴라민과 히오사이아민 등 강력한 알칼로이드를 함유하고 있다.
섭취 시 근육 마비, 혼란, 심장박동 이상, 환각, 시각 및 청각 왜곡, 기억 상실, 심지어 죽음에 이를 수 있다. 실제 사례로 이 식물을 차로 마신 젊은 남성이 자기 혀와 성기를 자르는 사고를 겪은 일이 있다. 이 물질은 일부 지역에서 관광객을 조종하는 데도 악용되며 무의식 상태에서 재산을 털리기도 한다.